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ἐγώ εἰμι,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이다, 나는 나다, ἐγώ εἰμι라고 지칭하신 것이 다섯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먼저 우리 첫 번째는 어제 우리가 했던 대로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같이 갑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먹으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즉 그 말씀을 대할 때는 어떤 자세로 말씀을 대하라고요? 먹으라는 거예요. 생활 양식으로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먹을 때는 분명히 달지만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쓰다. 소화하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일단 먹어두면, 들어두면 거기서 믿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내 속에 들어가 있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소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인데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갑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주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네 번째는 예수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말씀 갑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믿느냐.
이것을 네가
다섯 번째 주님이 나는 포도나무다 말씀 갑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또 이 땅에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이셨는데 그 말씀이 이 땅에 어떤 형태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같이 갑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구 절 보면, 구 절 말씀 보면 참빛 세상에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리고 그것이 각 사람에게 비쳤다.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세상에 온 그 사람에게 비추는 빛은 원래 세상에 있었다. 십 절 말씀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다. 지금 이 세상에 온, 즉 이 세상은 어두움인데 이 어둠에 온 빛이, 어둠의 빛이 왔습니다. 근데 이 어둠에 온 빛은 이미 세상을 지을 때부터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래서 창조할 때도 이 세상의 빛으로 이 세상을 지으실 때 그 말씀이신 성자 예수님이 곧 빛으로 이 세상에 창조 때부터 함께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여 이 세상이 어둠의 영역에 하나님과 절단되고 관계가 단절된 상태에 있는 가운데 그 어두움 속으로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오셨다는 겁니다. 창조주 때의 그 빛이 구속자, 즉 구원하시기 위해 어둠 가운데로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사 절 말씀 같이 갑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 말, 하나님은 곧 말씀이셨고 말씀이신 그 하나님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 절 말씀 보면 그 안에 예수 안에 in him, in him was life and the life and the light of the man. 예수 안에 생명이 있었고 생명이 곧 사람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었고 생명이 곧 사람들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세상을 지을 때부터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을 때 단절된 이 어두움의 영역인 이 세상에 구원하시기 위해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구속자로 빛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참빛 세상에 와서 사람들의 빛이 되어 주셨고 그 빛은 바로 사람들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어두움의 영역에 있던 사람들, 세상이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도 받아들여지, 받아들이지도 않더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갑니다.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못하더라. 그 빛이 없이는 진정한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In Him was life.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라이프, 생명이라고 하지만 그게 삶입니다. 우리의 삶은, 생명력은 예수가 없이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삶이 진정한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이 사람들은 진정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 인정하지도 깨닫지도 인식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믿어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당장 죽음이 눈앞에 있는데도 그 죽음을 사건을 두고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둡다는 거예요. 보지만 보지 못하고 듣지만 듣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갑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둠의 영역에 예수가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어둠의 영역에 예수가 빛으로 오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 갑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분명히 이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 존재가 하나님의 목적 아래 지음을 받은 것인데, 그 세상이, 그 사람들이 지으신 자 그리고 생명 되시는 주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거절하고 거부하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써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같이 갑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생명이신 그 빛을 모르고 인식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 말씀 방금 읽었던 삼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생명의 빛이 예수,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이 딱 오니까 어둠 가운데 있던 자기 삶이나 태도나 문화나 생각이나 말이 잘못됐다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갇혀 있을 때는 뭐가 뭔지 모르고 드러나지 않으니 뭐가 죄이고 뭐가 잘못이며 뭐가 틀린 것이며 뭐가 불순종인지 모르고 살다가 진정한 생명의 빛, 즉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가 빛으로 딱 오니까 이 싹 환히 드러나는데, 그 환히 드러나는 것이 생명의 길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됨, 우리의 그런 하나님께 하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죄악됨, 그 정말 처절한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하나님 은혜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그것이 은혜일 건데 사람들은 도리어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예수를 거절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빛이 왔는데, 그래서 어둠이 뭔지가 드러나고 숨어있던 것이, 죄악들이 모든 틀렸던 것이 쫙 비치니까 정말 그 추악함과 흉악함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일인데 도리어 그것을 보고 내 것을 지키기 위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밀어내고 거절하고 죽여버렸다는 겁니다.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행위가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받아들여져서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자기가 계획했든 계획하지 않았든 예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 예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것, 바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어리석음이고, 이것이 오늘 비단 세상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아픔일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렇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내 것이 옳은 것이냐, 그래서 그거를 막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드러내시면 관철시킬 문제가 아니라 나부터 순종할 일이며 모든 이들이 순종할 일인데 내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뭔가 의견이 좀 다르다, 그래서 내 것을 관철하려고 할 때마다 한 번 더 기도해 봐요. 이 옳음을 관철시키려는 것이 혹시 내가 내 생각을 지키려는 내 욕심은 아닌지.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보고 계신다면 내가 관철시켜야 되는 일일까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도하고 바라며 인내해야 될 문제일까요?
내가 스스로 관철한다는 것은 아무리 내 말이 옳아도 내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심일 수 있고, 하나님이 정확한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셔야만 하고 인내의 과정을 거쳐서 나타나셔야 될 분명한 때가 있는데 내가 그 때를 당기려고 하는 욕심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 관계에 항상 뭐가 불편합니까? 내가 내 것을 더 사랑하다 보니 사랑 관계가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불순종이겠습니까? 내가 내 것을 하나님 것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관철시키고 그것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나에게 진정한 생명이 되며 나에게 은혜가 되는 그 생명의 길을 인도하고 싶은 것을 내가 거절하고 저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존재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자연스럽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기보다는 어두움의 자녀답게 그 습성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 나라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그 죄인, 그 죄인됨의 속성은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평생 내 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만큼 신앙생활 하다 보면 느끼시는 바가 있을 겁니다. 예전에 느꼈던 그런 죄성하고 지금 느끼는 죄성의 정도와 규모와 수준이 다릅니다. 그렇지 않나요? 옛날 신앙생활 초창기 새벽에 이렇게 눈이 와서 그런지 좀 많이 깔아앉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고개도 좀 끄덕여 주시고. 마가복음 오 장 일 절 십칠 절 말씀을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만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합니다. 시작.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지금 예수님께서 거라사인 지방에 갔더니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옵니다. 그 무덤에서 거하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 어떤 쇠사슬로 메어놔도 그걸 다 깨버리고 그 무덤 사이에서 귀신 들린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 소리 지르면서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는데 그가 이제 멀리서 예수 오신 걸 보고 달려와 절하고 그 부르짖어 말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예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더러운 귀신아, 넌 뭐냐 했더니 자기 스스로 말하죠. 군대 귀신이라고. 군대 귀신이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귀신이 요청하죠. 자기를 이 지방에서 떠나지 않게 하달라니까 예수님이 어디로 가라 하십니까?
돼지떼로 가라 그러죠. 그 돼지떼 가서 돼지떼가 다 바다로 몰살하죠. 그래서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 돼지떼가 다 죽은 걸 보고 돼지를 치던 자들이 동네 가서 얘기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 귀신을 쫓아낸 예수님한테 와서 자기 지방에 더 이상 계시지 말고 떠나라고, 가시라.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께서 그 일을 베푸실 때 내 삶을 지키기 위해 예수를 몰아내는 겁니다. 빛이 와서 진정한 길이 무엇인지, 내 삶이 삶이 될 수 있는 진정한 생명이 무엇인지, 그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 우리가 누리게 됐는데, 그동안 내가 붙들고 있던 내 삶을 이유로, 그동안 내가 섬기고 지키고 있던 내 삶을 이유로 예수를 떠나고 거절하고 밀어내는 것입니다. 종종 그런 소리들을 들어왔습니다. 우리 교회 와서는 한 번도 듣질 못했어요. 그게 뭐냐면 너무 빠지지 마라. 이 웃으시면 곤란하는데 한 번쯤 생각해 보셨다는 거예요. 너무 빠지지 마라. 얼마 전에 국민일보에 예, 북한에 있던 그 고위 관리죠 태영호 씨가 그런 말을 했어요. 북한이 이 공산당 체제는 모든 인민들을 자유하게 하기 때문에 종교란 필요 없다라고 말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 종교를 인정해야 된다는 분위기 때문에 북한의 봉수교회를 세웠는데, 태영호 씨의 얘기에 따르면 공산당이 형식적으로 세운 봉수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 때문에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는 걸 보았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그 역사는 감추어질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그 역사를 밀어내고 거절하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자꾸만 더 깊은 데로 끌고 가려고 하세요. 더 놀라운 은혜 자리로 이끌어 가려고 하십니다. 적당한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을, 차갑지도 뜨겁지 않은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걸 우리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도하여 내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를 그 은혜의 강가로 좀 더 거룩하여지기를, 좀 더 흠이 없기를, 좀 더 순수하기를, 좀 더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좀 더 그분께로 달려나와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그 은혜 자리 자꾸 초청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 자리, 더 깊이 있는 자리, 더 주님께 달려나오는 그 자리야말로 내가 제일 잘하는 길이 무엇이고 내가 제일 소중하고 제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거기에서 자유와 행복을, 유일한 자유와 행복의 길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자꾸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성은 그걸 자꾸 거절합니다.
내가 내 생각을 지켜야 되고 내 삶을 지켜야 되고 살아왔던 방식을, 문화를 지켜야 된다는 이유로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그 자리를 자꾸만 거절하고 기어이 빛 대신 주님을 내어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이 세상은 완전한 어두움입니다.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을 거절하고 그 어둠에 갇혀 있습니다. 불순종한 상태에 갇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친히 그 어둠 속으로 오셨습니다. 친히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만이 생명이 되시고 예수만이 진정한 삶이 되시고 예수만이 길이 되시고 예수만이 진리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며 뭐가 틀렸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필요한지, 어디가 가야 되는 길인지, 어디가 쫓아야 되는 건지, 어디가 내가 서야 될 자리인지, 무엇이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인지, 무엇이 내가 제일 기뻐하는 것인지, 무엇이 내가 제일 행복해하는지를 주님이 보여주시고 인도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읽다가 이 부분에서 한 번쯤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가 삶의 진정한 생명 되신다는 건 알겠는데 왜 생명이 빛일까요? Life was the light of man. 생명이 왜 사람들의 빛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 그 생각 혹시 안 해보셨습니까? 답을 이미 알고 계시는군요. 왜 생명이, 라이프, 생명이 왜 사람들의 빛이 될까요? 빛이 생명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자세히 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그 이, 이, 이 진리의 말씀의 그 분명한 원리를 여러분 너무너무 오묘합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생명이 되시는데, 우리 삶의 생명이 되신 말씀을 빛으로 설명한다는 얘기는 곧 말씀이 빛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빛의 역사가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빛의 역사는 인식입니다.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죄인데 죄인 줄 모르고 붙들고 있었고 이 죄에 내가 죽임을 당하고 있었구나. 그 죄를 발견하고 죄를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죽여왔던 것이 이 더러운 죄였는데 내가 이거 죄인 줄 모르고 붙들고 있었구나. 여기에 지배를 당하고 있었구나. 말씀을 통하여 인식이 생겨나게 되면서 철저하게 하나님 은혜를 구하게 되며 생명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생명은 곧 사람들의 빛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 말씀이신 예수가 빛으로, 즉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구석구석 가리워진 것, 덮여져 있지만은 썩어 곪아 터지는 그런 삶의 구석구석을 환하게 비추시면서 드러나게 하시고 기회에 그것을 수술하시듯 치료하시는 것이, 여호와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지은 것이 하나라도 그 하나님 앞에, 창조주 앞에 드러나지 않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드러내시는 겁니다. 드러내셔서 그 어둠의 영역에서 문제인 줄도 모르고 나를 죽이는 건지도 모르고 나를 더럽게 하고 하나님과 완전히 동떨어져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더러움의 상태들을 빛이 쫙 비추어주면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동시에 가야 될 길을 비춰줍니다. 내가 걸어갈 그 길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멘.
나의 더러움, 나의 수치, 곪아 터져가는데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있는데 그 곪아 터져가는 거를 비추고 칼로 찔러 쪼개듯 파엎쳐 완전히 까발려 놓습니다. 구석구석 암세포 하나하나 놓치지 않기 위해 지으신 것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까발려지는 것입니다. 말씀의 역사가 바로 빛의 역사인 겁니다. 말씀의 역사가 바로 빛의 역사인 겁니다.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의 죄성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밝히 드러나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그 길을 쫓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생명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말씀이 나에게 생명의 떡과 같이 양식으로 먹어져야 되고, 이 말씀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더러운 것도 죄악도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달려나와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 속에서 살아가며 이 말씀 위에서 걸어가고 이 말씀 중심으로 삶이 재편이 되며 말씀을 우선순위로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살아야 합니다. 먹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먹어야 합니다. 먹어야 합니다. 먹어야 합니다. 먹어야 합니다.
아멘.
먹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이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한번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